2024 고2 3월 물리학 원 모의고사 10번 문제 풀이입니다. 다음은 전자기유도 실험이다. 그림과 같이 코일의 중심축을 따라 자석을 일정한 속력 V로 움직이며 자석이 점 P에 도달하는 순간 유도 전류의 세기와 방향을 나타낸 것이다. 자, 유도 전류의 세기와 방향이래요. 됐죠? 여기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다음과 같이 자석의 구성만을 바꿔서 실험 1, 2, 3번을 진행한다. 자석의 크기와 세기는 모두 동일하다. 가볍게 갑시다. 자, 여기 P점이고요. 이 P점이죠, 그죠? 됐죠? 됐죠? V입니다. V. 다 V입니다. 그죠? 기본적인 건 똑같고. 자, 그 다음에 자석의 극을 봐야겠죠. 갑니다. S가 다가오네요. 그럼 코일의 위쪽이 S가 만들어지고 아래쪽이 N 되겠죠. 되겠죠? 자기장이 세지니까, 자석의 자기장이 세지니까 코일에, 그죠? 밀어내버려야죠. 척력 경향 척력. 밀어버려야죠. 그죠? 그러면 N이 아래니까 오른손 아래로 향해서 전류 내 손가락 잡으면 전류방향은 이렇게 나오겠죠. 전류. 확인될까요? 자, 2번은요. N이 다가옵니다. N, 이번에 N이 다가와요. 그럼 역시 밀어버려야겠죠. 위쪽이 N, 아래쪽이 S. 그럼 오른손으로 엄지를 위로 올리고, 그죠? 왼손으로 감싸지면 전류 방향은 이렇게 되겠죠. 그죠? 확인될까요? 됐죠? 마지막 S와 N이 상쇄가 되니까요. 3번은 굳이 의미를 둘 필요가 없고요. 됐죠? 그럼 바로 갑시다. 바로 갑시다. 자, 전류의 세기 말했네요. 자, S 하나인 거랑, 됐죠? N 두 개인 거랑, 즉 자기장이 자석 하나 다가온 거랑 자석 두 개 다가온 거랑 당연히 두 개 다가온 게 더 자기장 변화가 크겠죠. 그죠? 전류 세겠네요. 됐죠? 3분 아예 상쇄가 되니까 얘는요, I0보다 작겠죠. 거의 안 만들어지겠죠. 전류가. 그죠? 되겠죠? 괜찮죠? 이렇게 가시고 전류의 방향 금방 했네요. 지금 1번은 요 방향, 그죠? 2번은 요 방향. 됐죠? 3번은 상쇄가 되니까 의미 없고. 됐죠? 답 체크합니다. 마무리할게요. 기역번에 기역은 I0보다 크다? 작죠? 작죠? 그죠? 작습니다. 틀렸고요. 니은번에 니은과 디귿은 같다? 반대네요. 반대. 그죠? 틀렸죠? 디귿번에 2번에서 자석과 코일 사이는 미는 힘? 여기 볼까요? N, 그 다음에 위도 N이죠. 그죠? 자석 아래쪽에 N, 코일의 위쪽 N이죠. N, N이죠. 미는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SS 미는 거죠. 둘 다. 그죠? 미는 힘입니다. 됐죠? 문제 없겠죠? 그죠? 정답은 디귿만 되겠네요. 정답은 2번 맞습니다. 2024 고2 3월 물리학 원 모의고사 10번 문제 풀이었고요. 정답은 2번에 디귿만 맞습니다.